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킹마마를 해볼게요. 시작했어요. 쿠킹마마고요. 쿠킹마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 네, 근황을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일단 먼저 요리를 하자 해서
갑자기 제가 도대체 뭘 하면서 지내나.
뭐 만들지?
바쁘게
볶음밥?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연습. 어? 뭐지? 그냥 아주 쉽네요.
엄마가 이렇게
이거. 저 이거 어려워요. 다 됐네요. 어렵다니. 이거는 제가 잘해요. 그냥 빨리 터치만 하면 돼요. 됐다. 그냥 다 한 거예요.
또 약간 또 그 체질과 저 체질이 약간 겹치는 게 있는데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다 넣었어요. 아우.
예능이 많이 안 나오는 편이라 떨리거든요. 항상 예능 나오면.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계속 저어야 하는데 저 초록색 미터가 올 때까지 섞어야 돼요. 될 때까지 섞어야 돼. 아, 안 돼. 됐어. 됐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된 거예요. 네. 예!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나 완전 잘할 거라고.
진짜 오랜만이에요.
잘했대요. 이제 볶아보자. 볶아보자는 일단 먼저 양파 넣고 지글지글 볶아줘요.
그때 저희 데뷔 때였는데 그때 현무 오빠랑 같이
네.
아니, 아니에요. 저는 좀 조용히 있었고 사실 스타 골든벨에 꽂힌 저는
그리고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제 손 때문에.
진짜 망가질 비싸고
완성할게요.
막 대변의 애교야 이런 거 정말 준비 되게 많이
저희도 욕을 되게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그래도 사랑받았어요.
그래요? 아니, 솔직하게 말씀드렸는데 했던 노래들 중에서는 방송 많이 안 나왔어요.
밑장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이제 본인 얘기한 대로 이혜성 씨를 보면서 이채영 씨는 어떤 생각을 좀
넣고 이것도 넣고.
오.
정말 솔직하게.
진짜 먹고 사는 거 힘들다.
다시 해야겠어요. 다시
힘들다.
아니 근데 전현무 씨가 오랜만에 저 사무에서 만났는데 좀 약간 전현무 씨가 좀 묵상했다고.
열심히 해야지. 아니, 오빠가 자기 관리를 진짜 열심히 하세요. 자기 관리 끝판왕이에요.
넣고.
네, 그러니까 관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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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지금의 약간 그 완성된 모습이거든요. 근데 때는 얼마나 더
네? 왜? 모르겠다.
웅장해.
그냥 안 하는 걸로 하죠. 그리고 제가
야, 정말 먹고 살기 정말 너무 힘든 걸 열심히 해야지 했는데 만난 거예요.
섞어보자를 한번 해볼게요.
네, 만났는데 오빠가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이뻐졌니?
섞어보자.
이러는 거예요.
치킨 라이스 만들기, 쇠고기 스테이크, 돈가스 만들어볼게요.
이러더니
돈가스를
너 주사 좀 맞으라 그러는데
만들어보죠. 아, 또 양파야. 또 양파예요.
얼마나 큰지 좀
양파다. 양파 천국이야, 여기.
그래서 속으로 또 뭐라고 좀 생각해요.
아, 정말 꼴까지.
뭐요? 3, 2, 1. 됐어. 아, 잠깐만요. 간지러워라. 이제 잘라보자. 아, 이거 좀 어려울 텐데.
안 그래도 왜 얼굴이
빨리 해야 돼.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이게 빨리 해야 되는데.
오빠가 딱 그때 들어가기 전에 저희 둘이
이거 무서워? 으아! 아, 다행이에요. 그래도 버터를 녹이자.
저한테 딱 그랬어요. 10년 뒤에 유재석이 문제할 거라고.
버터를 녹이는 이유.
뒤에 유재석이 문제할 거라고.
아, 볶아보자. 닭고기 이제 넣고 이제 섞읍시다.
우리나라의 1등이 될 거라고. 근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 1등이 이제 유재석 선배님이셨으니까
이게 망하는 부분도 있어요.
진짜 열심히 하자, 태영아. 나 이거 진짜 목숨 걸고 열심히 할 거야.
태영이한테 별을 대박이다. 그때는 속으로 뭐 어떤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그때 오빠한테 오빠 되려면
닭고기만 익으면 되는데 이제 닭고기만 이렇게 이렇게 계속 섞어주면 닭고기가 언젠가는 익을 거예요. 아, 빨리 돼야 되는데. 그냥 이러고 있을까? 아, 완성. 아이, 그냥 이렇게 할게요. 아, 난 진짜 못한다. 볶아보자. 어? 아, 볶아보자. 나 이거 못하는데?
오성 씨하고도 또 좀
이거 넣고 케첩 넣고. 헉! 빨개? 빨개? 아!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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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아니! 내가 못한다고. 아, 나 그래서 못하는 거 있었는데. 두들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힘줄을 없애다예요. 오케이, 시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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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뭐야. 내가 했잖아. 아, 여기 제가 진짜 못하는 곳. 둘, 셋, 넷. 여기 넣고 동글동글 동글동글 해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가 두고 하나, 둘, 셋, 넷. 여기 넣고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동글동글동글 여기 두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동글동글동글동글 여기. 오! 진짜 진짜 좋겠다. 아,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시나? 빵가루를 네, 됐고요. 아니, 아니야. 아니. 으아! 아니. 진짜 짜증나는 게임이야. 아니. 뛰어보자. 아니. 자, 떨궜어. 떨구면 은메달이에요, 여러분들.
네, 저는 1차에 있었고 2차까지 가지는 안 했었어요. 근데 1차에서 조세호의 오빠의 모습은 그냥 그대로 오빠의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아! 뭐야? 70.
네네네. 그냥 그래서, 네, 그래서 그냥 지금은 딱히 조세호 오빠는
네. 네. 실력 시험 한번 해볼게요. 고기를 연하게. 예. 한번 해볼게요.
진짜 중요한 딱 있는데 마지막
예.
노래에 맞춰서
춤추는데.
앞으로 사회.
네.
거기에 이제 여자분들이 막
거의 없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안 돼?
근데 뉴카운스 그 장소에서 부르면 나가다가도 발길을 돌리지 뭐. 야. 하고 싶은 인생 회고제로 막내딸인데 이재한 씨.
아이,
네, 제가 이제 올해로 데뷔가 5년 차가 됐는데 그 전에는 아무리 돌아다녀도 이렇게 풀 메이크업 하고 돌아다녀도 아무도 못 알아보셨어요.
잠깐만요. 제가,
황금빛 마이애미 하고 나서 어딜 가도 다 알아보시더라고요.
계란을 깨자.
황금빛 연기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시청률 44.8%면은 뭐 사실 굉장히 많이 보신 거예요. 거의 다 본 거예요. 거의 다 본 거예요. 축하할 일이 있는 게 다인 씨가
뭐예요?
야,
신현수 씨의 흥분한 장면이 분당 최고 시청률을
저희가 정말 한 2분, 3분 넘게 찍었어요.
어.
저희가 한 회당. 막내딸 이제 그런 댓글만 봐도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저희 장면이 그냥 플리마켓에서 정상으로 돌아다니는데.
네, 오늘까지 쿠킹 마마였습니다. 그러면 지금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안녕.